애플은 에어팟 프로 2세대도 준비 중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올해에는 에어팟 3세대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 120HZ 주사율, 아이폰에 들어간다면 이게 얼마나 좋을까?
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 엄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이어폰이 어떤 제품일까요? 바로 에어팟입니다. 이 에어팟이 나오면서 무선 이어폰 시장이 정말 활성화가 되었고 현재도 에어팟은 시장을 완전히 이끌어 나가고 있어요. 지난해 전세계 블루투스 헤드셋 시장은 총 3억 대가 팔렸다고 합니다. 샤오미, 삼성, 화웨이 등 여러 회사들의 제품도 많이 팔렸지만 이 중에 에어팟이 전체 시장의 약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어요. 에어팟은 지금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팔리고 있는데 그만큼 애플에게 엄청난 매출을 가져다주고 있죠. 에어팟은 애플의 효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애플이 지난해 말부터 새로운 에어팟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에어팟 3세대나 에어팟 프로 2세대에 대한 소문들이 다양하게 나왔고 3월이나 4월에는 에어팟 3세대가 출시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지만 아직까지 출시가 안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또다시 출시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 마크 거먼에 따르면 에어팟 3세대는 올해 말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애플 분석가 밍치궈도 3분기에 양산이 들어갈 거다 이렇게 언급을 했었는데 이렇게 신뢰도가 높은 두 사람이 예상한 시기가 얼추 비슷합니다. 에어팟 3세대는 2세대와는 다른 디자인을 가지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에어팟 3의 예상 디자인을 살펴보면 케이스 디자인과 earbud가 현재의 에어팟 프로와 상당히 닮아 있어요. earbud의 하단 줄기는 짧아졌고 케이스는 가로가 넓어졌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기존 에어팟과 에어팟 프로를 약간 섞어놓은 듯한 그런 디자인인데 일부 유출자들은 에어팟 프로처럼 ear tip을 사용하는 인이어 타입으로 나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ear tip을 빼고도 사용할 수 있고 끼고도 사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형태이다 이런 말도 있었지만 현재는 기존과 같은 오픈형으로 예상이 되고요. Active noise canceling 같은 기능은 아마도 탑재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궁금한 건 바로 가격이죠. 아마도 noise canceling 같은 기능이 없기 때문에 기존 에어팟 2세대와 가격이 비슷하게 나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에어팟 2세대는 무선 충전 케이스 모델은 24만 9천원, 그리고 일반 충전 케이스 모델은 19만 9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에어팟 2세대의 일반 충전 모델에는 LED 표시등이 없고 무선 충전 모델에는 충전 상태를 알려주는 표시등이 있어요. 사실 무선 충전의 유무와 이 표시등을 제외하면 다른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이번 에어팟 3세대에도 이렇게 무선 충전과 유선 충전 모델 두 가지로 나오게 될지는 아직까지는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무선 충전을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좀 더 저렴한 옵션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애플은 에어팟 프로 2세대도 준비 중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에어팟 프로 2세대는 2022년에 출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 2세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좀 더 좋아진 모션 센서가 탑재되고 피트니스 기능에 좀 더 중점을 둔다고 합니다. 에어팟 프로2의 원래 예상 디자인은 갤럭시 버즈 프로와 같이 줄기가 없는 디자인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줄기가 없는 디자인을 가진 제품은 곧 출시를 앞둔 비츠 스튜디오 버즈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NBA 농구 스타 르브론 제임스가 올린 사진을 보면 르브론이 이어폰을 착용하고 있는데 이게 아직 공개가 안 된 비츠 스튜디오 버즈라고 합니다. 이 사진 몇 장만 가지고 이 제품이 비츠의 미공개 제품이다 이렇게 확정 지을 수는 없는 건데요. 몇 가지 부분에서 미공개 제품과 일치하는 점이 있어요. 애플이 지금까지 출시한 비츠 제품을 보면 귀 윗부분을 감싸는 ear wrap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유출된 비츠 스튜디오 버즈의 이미지를 보면 ear wrap이 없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착용한 모습을 보면 여기에도 역시 귀 위를 감싸는 ear wrap이 없습니다. 이게 아주 자세하게 보이진 않지만 전체적인 모습이 아직 나오지 않은 비츠 제품 같다, 이런 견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에어팟 프로 2세대는 여전히 줄기가 남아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츠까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일단 올해에는 에어팟 3세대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에어팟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특별 게스트가 아이폰 13에 대한 얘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자, 2부를 맡은 특별 게스트 별남입니다. 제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이폰 13 소식입니다. 자, 아이폰 사용자들이 가장 기다리고 있는 게 뭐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 이 고주사율이 가장 기대가 돼요. 이 120Hz 주사율, 아이폰에 들어간다면 이게 얼마나 좋을까? 상상만 해도 매우 기뻐지는 소식이죠. 그런데 그 소식이 오늘 나왔습니다. 같이 볼까요? 갤럭시에는 작년 S20 때부터 120Hz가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일반적으로 출시하던 60Hz와 120Hz의 차이는 상당했습니다. 이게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도 확연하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훨씬 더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줬죠. 현재 갤럭시 같은 경우는 플래그십뿐만 아니라 보급형 모델에도 120Hz를 적용시켜 오고 있는데 아이폰은 심지어 프로 라인에도 아직까지 적용시켜 오고 있지 않아요. 사실 작년만 해도 이 아이폰 12에 120Hz가 들어갈 거다 이런 말들이 정말 많았는데 실제로 아이폰 12에는 베젤이 조금 얇아지고 그리고 화면에 OLED가 들어간 정도로만 바뀌었어요. 그렇게 120Hz 주사율을 기다리셨던 분들이 정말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이 아이폰 12에 하나도 반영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120Hz에 대한 얘기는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 디일렉에서 새로운 소식이 나왔어요. 디일렉에 따르면 애플이 삼성과 LG에게 작년보다 빠른 일정으로 OLED 패널 생산을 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아이폰 13에 들어갈 A15 칩셋도 기존보다 일찍 생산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애플 입장에서는 이게 분명히 작년에 출시가 지연된 걸 신경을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올해 아이폰에 들어가는 OLED 패널의 물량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8천만 대, LG 디스플레이가 3천만 대를 생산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삼성에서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는 LTPO 방식의 패널을 단독으로 공급한다고 합니다. 드디어 120Hz가 아이폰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전 로스 형이 애플이 아이폰에 LTPO 패널을 채택할 때 120Hz가 들어갈 거다 이런 식으로 언급을 했었는데 뭐 거의 비슷하게 들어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모델에 다 들어가는 건 아니고 삼성에서 공급하는 LTPO 패널은 아이폰 13 프로 라인업에만 탑재될 예정인데요. 이렇게 되면 아이폰 13 프로 라인업에서만 120Hz를 지원하게 되는 거예요. 자, 드디어 아이폰 13 프로 라인업에 120Hz 주사율이 들어갈 것 같은데 사실 이 정도 소식이면 진짜 웬만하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런데 비단 120Hz가 아니어도 여러 가지 다른 바뀌는 점도 아이폰 13에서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에서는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지만 아이폰 12보다 두께가 조금 더 두꺼워지고 카메라 섬도 조금 더 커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카메라 섬의 크기 변화는 더 큰 카메라 센서와 개선된 기능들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아이폰 13 전 모델에 Sensor Shift OIS가 적용될 거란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치의 변화도 예상이 되는데 현재보다 좀 더 작은 노치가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현재 패널들이 유출이 되면서 상당히 많은 기대감을 불러모으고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소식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이렇게 1부와 2부를 나눠서 재밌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뭐 어쨌든 에어팟과 아이폰 13 새로 나오는 소식들을 좀 모아봤어요. 이렇게 오랜만에 좀 재밌게 구성을 해봤는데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면 앞으로도 종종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볼게요. 또 다른 소식이 나오면 바로바로 전달해 드릴 거고요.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